하나에 10,000원도 채 안 돼요.
너무 괜찮죠.
그렇죠.
사실 여름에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에어컨 틀어놓으려고 문을 닫아놨는데 이제 좀 문을 열어놓을 수 있는 계절이에요. 근데 창밖으로 들어오는 먼지며 또 인테리어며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찾으시는 게 바로 식물입니다.
네.
근데 저희가 식물을 쫙 공개해서 스튜디오에 지금 들여놨는데 너무나 싱그러운 거예요. 하나하나 인기 많은 식물들도 묶어서 챙겨드릴 텐데 첫 번째, 나무의 수형을 자랑하고 있는 요 녹보수입니다.
네.
나무 모양으로 쫙 줄기가 올라가고요. 잎장 하나하나를 보시면 반짝반짝 윤이 나서 마치 녹색 보석 같다.
그렇죠.
녹보수. 정말 요즘 핫하고 인기 많은 식물이잖아요.
아, 그럼요. 그래서 요 녹보수 같은 경우는요, 거실에 요렇게 거실 테이블이나 이런 데 올려놓으시잖아요.
네.
그냥 거실 자체 그냥 환해지는 그런 느낌 받으실 거고, 아, 공기정화에서 또 빼놓을 수 없는 식물이 바로 고무나무입니다.
그렇죠. 고무나무. 고무나무는 보시는 것처럼 잎장이 굉장히 두텁고 큽니다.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전 중간중간에 고무나무 잎장 한번 닦아줄 때 있거든요. 그럴 때 먼지가 진짜 많이 묻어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공기정화 능력이 정말 탁월하고요. 물도 자주 주실 필요 없습니다.
맞아요. 아니, 게다가 꽃 다육식물은 귀한 거 아시죠? 다육식물인데도 꽃을 볼 수 있는 카랑코에까지 물을 한 달에 뭐 거의 한 번 정도 주면 되기 때문에 키우기도 쉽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아이들 공부방에 두니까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요.
네. 네. 그렇죠.
역시 빠질 수 없는 요즘 트렌드 식물이죠. 스투키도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꽃집 같은 데 가면은 스투키가 없는 곳이 아마 없을 거예요.
맞아요.
굉장히 많이들 키우시는데 저희 집은 TV 옆에 올려놨거든요.
아,
인테리어 감각도 너무너무 예쁘고 좋지만 TV 옆에 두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에 율마는요, 카페에 가시면 굉장히 많이 보시는 식물이에요.
아, 네. 그렇죠. 그래서 허브과 식물이다 보니까 살랑살랑 가을 바람과 함께 이게 코끝을 스치는 굉장히 기분 좋은 향기까지. 저희 집은 이제 율마를요, 아들내미 방에 놓고 키우거든요.
네.
안 그래도 아이들 학기 시작하고 퀴퀴 했는데 이 율마 하나 딱 들여놓으니까 되게 기분 좋아지고 또 아들내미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율마까지 예쁘게 보여드리면서 어머, 요즘 핫하다고 하는 이 네덜란드의 대표적인 공기정화 식물이래요.
네.
클루시아.
네.
정말 잘 자랍니다. 너무 예뻐요.
네. 저는 클루시아가 저도 이렇게 똑같이 키우고 있는데 제일 애정이 많이 가요.
네, 맞아요.
쑥쑥쑥쑥 자라는 걸 눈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굉장히 강인한 식물이어서 아마 너무 좋으실 겁니다.
네.
화기도 한번 봐주세요. 화기도 되게 예쁘죠? 진짜 이런 화기 하나하나 사람의 손 공정이 들어간 제품으로 저희가 챙겨드릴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고객님, 그러니까 화원 나가시면 요런 거 많이 보세요. 요만한 크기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거 다 일일이 일일이 화기에 옮겨 담고 다시 내가 분갈이해서 심어야 되는데 그럴 게 아니라 그대로 고객님 다 챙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입고 있는 옷도 요즘 트렌디하다고 하는 빈티지 화기에 크기를 비교해 보시더라도 월등히 사이즈 굉장히 좋은 사이즈인 거 아시죠?
네.
집안 곳곳에 곳곳에 예쁘게 인테리어 해보실 수 있어요.
화분 받침까지 저희가 다 맞춰서 챙겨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그럼요.